잘 보셨어요? 네. 재밌게 보셨나요, 그동안? 네. 저의 탭 어땠습니까? 저의 최선이었습니다. 진짜 최선을 다했어요. 아, 참 이렇게 이렇게 공연이 빨리 끝나는 느낌을 또 가져보는 것도 처음이고 너무 빨리, 아직도 탭 배우고 있는 것 같은데 끝났어요. 진짜 올 때마다 긴장해가지고 솔직히 몇 번 틀렸습니다. 몇 번 틀렸지만 별로 그렇게 알아챌 수는 없었을 거예요. <laughs> 그 탭이라는 게 좀 그렇습니다. 조금 실수해도 잘 몰라요, 사람. 아주 사소한 거. 하지만 그런 것까지 다 챙기려고 진짜 오면은 꼭 확인하는데 연습할 땐 잘 돼요. 공연 하면 긴장해서 그런 거 잘 또 실수를 하게 되더라고요. 근데 하여튼 저의 매일매일 저의 최선이었습니다. 그래서 항상 이렇게 앞에 커튼콜 마지막에 인사할 때 반열에 인사하는데 이렇게 익은 사람들 보면 반갑고 좀 약간 부끄럽기도 하고, 저, 저 아시는 분은 알게, 아시겠지만 되게 좋아요. 되게 좋아요. 부끄러워서 그래서 눈 잘 못 마주치고 그랬어요. 어쨌든 빌리 로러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. 진짜 감사합니다. 뭐 건강하게 잘 계시죠? 퇴근길 많이 오셔서 그래도 서울 공연 이렇게 많이 응원해주셔서 감사하다고 꼭 인사 한번 드리고 싶었습니다. 들어가시고 대포 카메라 가져오셨네요. <laughs> 너무 감사하고 안동, 대구, 울산 지방을 세 군데밖에 안 가요. 그래서 아, 되시, 되면 시간 되면 한번 오세요. 시간 되면 그 도시들이 다 아름다운 도시입니다. 다 한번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많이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 렌트 관련해서 궁금한 거 있으세요? 네? 네? 어쩌다가? 드디어 아, 어쩌다가? 이루어졌어요. 왜? 콜린 왜요? 아, 로저였으니까. 근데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이십 년, 이십 년에 제가 처음으로 로저를 했나요? 그때도 저는 콜린으로 오디션을 봤었어요. 근데 갑자기 연출가가 너 로저 음악 준비해와 이래서 그때 그냥 덜컥 로저를 하게 됐는데 두 번째 시즌도 콜린으로 또 오디션을 봤어요.
그리고 그때는 심지어 콜린으로 합시다 그랬어요. 그래서 아, 드디어 하는구나. 사실 그때 바뀌었어야 되는 거였는데 그때 이제 컴퍼니 자체적으로 뭔가 이렇게 캐스팅에 조금 뭐 이런저런 사정이 있었겠죠. 그래서 한 시즌 더 할까요? 이래서 한 거죠. 그래서 두 시즌을 로저를 한 건데 이번 시즌에는 사실 삐져서 오지는 않았어요. 근데 이제 감사하게도 이거는 지구의 숙원 사업이니 꼭 이걸 한번 하게 해주자. 그래서 이번에 하게 됐습니다. 그 물론 그 로저를 좋아하시는 분들 성에 찰진 모르겠지만 너무 좀 유감이고, 하지만 어 제가 가장 잘할 수 있는, 제가 가진 악기로 가장 잘할 수 있는 인물이 콜린이고, 제 정서에도 제일 잘 맞는 게 로저. 그리고 로저도 물론 잘 맞았지만 그건 좀 이렇게 많이 찾아내서 만들었다면 콜린은 좀 재밌게 제가 되게 재밌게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콜린도 많이 사랑해주세요. 잘 만들게요, 진짜. 재밌게. 그래요. 기대 많이 많이 하세요. 진짜. 언제나 그 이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할 수 있겠죠? 너무 감사하고 콜린 너무 <laughs> 끝나자마자 이 극장 앞에서 렌트 얘기하는 것 같은데 어쨌든 콜린 렌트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. 또 언제 돌아올지 모르죠. 않습니까? 모르는 일이에요, 사람 일은. 네. 그래서 티엠아이, 오늘의 티엠아이 아이폰 십칠 샀습니다. 네, 진짜 티엠아이죠. 맞춰보세요. 정답이 하나도 안 나와요. 오렌지 샀어요. 이런, 이런 색깔 그거 샀어요. 맨날 흰색 검은색만 쓰다가 그냥 살면서 한번 이런 거 한번 해보자. 그래서 샀습니다. 돈이 많이 나갔어요. 왜 이렇게 비싸 핸드폰. 사실 전화, 문자, 카톡밖에 안 하는데 인스타 가끔 하고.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요. 잘 지내시다가 몇 개월만 좀 기다리시면 아주 맛있는 아주 멋진 캐릭터 만들어서 가지고 오겠습니다. 그러니까 코믹스 아티움 여러분의 좋은 기억들이 많이 남아있는 코엑스 아티움에서 또 우리 겨울 또 좋은 추억 만들어 봅시다. 그동안 브로드웨이 사십이 번가의 빌리 로러를 사랑해주셔서 혜성처럼 빌리 로러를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꼭 인사드리고 싶었어요. 네, 자주 인사 못 드려서 미안합니다. 고맙습니다. 조심히 돌아가시고 시간 되시는 분은 시간 되시는 분은 꼭 지방 한번 오세요. 왜요 왜? 시간 되면 오세요. 시간 되면. 시간 되고 통장 여유 있으면 오세요. 서울에서 너무 많이 쓴 거 아니에요? 어쨌든 너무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, 여러분.